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아직도 싱가포르전 칠 대 영 대승의 기운이 아직도 가슴에 자잘하게 남아있는데 어, 굉장히 멋진 골이 일곱 골이나 터졌지만 그 일곱 골 중에 가장 중요했던 골을 뽑으라면은 저는 아무래도 이강인 선수의 두 골 같아요.
어,
일단 상대가 수비적인 운영이 예상이 되는 시점에 선제골의 중요성, 그리고 그 이후에 나왔던 이강인 선수의 두 번째 골까지도 너무나도 클래스가 있는 골이었는데, 오늘 저희가 그 두 골을 재현을 해보면서 왜 그 두 골이 좋은 골이었는지, 월드 클래스 골이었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.
나 이강인 선수 따라할 수 있는 거야? <laughs> 나, 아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강인 선수의 첫 번째 골을 이야기하자면 뭐 과거에 이영표 선배라든지 많은 헛다리 드리블 장인들이 있었지만 요새 같은 경우에는 손흥민 선수의 헛다리 그리고 이강인 선수의 헛다리 두 명의 차이점을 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 아.
손흥민 선수의 헛다리 방법은 볼을 내 몸의 앞쪽에다 놓은 상태에서 다리를 이용한 헛다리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 이강인 선수의 헛다리는 볼을 내 몸에다 최대한 붙여놓은 상태에서 헛다리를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. 손흥민 선수의 헛다리는 무게중심 자체가 뒤쪽에 있다가 볼을 앞쪽에다가 놓고 헛다리를 한 이후에 이동작이 굉장히 빠르다는 거예요. 계속해서 드리블을 전진, 전진 이후에 헛다리를 가져가기 때문에 조금 더 수비를 파괴하는 데 있어서 어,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이강인 선수는 볼을 내 몸에 최대한 붙여놓은 상태에서 헛다리를 하기 때문에 스피드는 다소 죽을 수 있지만 몸 동작에 있어서 굉장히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내 몸에다가 붙여놨기 때문에 인사이드로 밀어넣고 내 몸을 최대한 많이 쓰고 갈 수 있는 feinting 동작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, 그래서 간혹 보다 보면은 이강인 선수의 머리가 찰랑찰랑 하는 거를 볼 수 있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강인 선수는 제자리에서 볼을 잡아놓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볼을 가깝게 붙여놓고, 손흥민 선수가 헛다리를 할 때는 볼을 밀어놓으면서 수비수를 무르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헛다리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적인 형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두 선수의 차이를 느끼셨나요? 일단 이강인 선수는 상체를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feinting 모션을 가지고 있고, 손흥민 선수는 상체보다는 하체가 많이 움직이는 그런 모션을 볼 수 있습니다. 둘 중에 잘 써보시면서 나에게 어떤 드리블이 더 어울리는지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실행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자, 이번에는 이강인 선수의 두 번째 골입니다. 이강인 선수의 두 번째 골에서 가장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이강인 선수의 바디 포지션이었는데요.
바디 포지션이 잘 됐을 때 그리고 안 됐을 때에 대한 차이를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세요. 고! 아, 무릎아시. 여러분, 첫 번째 것과 두 번째 것에 대한 차이를 느끼셨나요? 확실하게 첫 번째는 미리 바디 포지션을 열어놓으면서 슈팅에 대한 각을 열어놓는 것과, 두 번째는 컨트롤 자체가 왼쪽으로 사이드 쪽으로 몰리게 되면서 골대에 대한 각도가 굉장히 좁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저도 실제로 이강인 선수의 드리블을 제가 따라해 봤는데 사실 헛다리를 하면서 상체 동작까지 한다는 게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이강인 선수의 클래스가 얼마나 높은 위치에 있는지, 왜 전 세계 무대에서 이강인 선수가 통하고 국가대표의 미래가 될 수 있었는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.